굉장히 생각도 깊고 차분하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세심하기도 하고 이런 어떤 그 속에서 올해는 을사년에 7, 8, 9월에는 과감하게 행동을 하자. 그래야 내 앞에 행운이 떡하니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7, 8, 9월에 양띠분들 운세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. 양띠분들 올해 삼재라고 이제 저희가 매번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양띠분들은 삼재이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 1991년 신미생분들, 79년 기미생분들, 67년 정미생분들 이렇게 다 양띠분들을 넣었을 때 과감하게 움직이자 이러네요. 과감하게 내가 무언가를 움직여야 행운이 뒤따른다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건 이제 풀이를 하자면 양띠분들이 어떤 뾰족한 고집도 있고 자기만의 색깔도 굉장히 강한데 뭔가 실행을 할 때 좀 약해요. 기운이. 아, 이거를 해도 될까? 아니면 주변을 이렇게 상황을 보면서 아, 내가 나서도 될까? 아니면 근데 그 안에는 나의 생각과 나의 색깔이 굉장히 뚜렷하게 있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주변을 내가 나서야 되나? 아니면 내가 이거 이렇게 하자고 하면 저쪽에서 뭐라고 생각할까? 좀 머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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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그 양띠분들의 기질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신미생분들, 기미생분들, 정미생분들 이렇게 넣었을 때 과감하게 실행을 해야, 과감하게 움직여야, 왜? 그거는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 뭐 과감하다는 거 안에는 쓸데없는 걸 고집하진 않아요. 쓸데없는 거, 터무니없는 거를 막 고집하고 막 그걸 하자고 안 한단 말이죠. 굉장히 생각도 깊고 차분하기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세심하기도 하고 이런 어떤 그 속에서 올해는 을사년에 7, 8, 9월에는 과감하게 행동을 하자. 그래야 내 앞에 행운이 떡하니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내가 직업으로도 내가 인정받을 수 있고 그러면 더더욱이나 이제 금전도 따라올 수 있고 그러면서 내가 했던 거에 대해서 아니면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어떤 기쁨이나 어떤 행복감, 만족감 이런 게 훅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 양띠분들은 제가 이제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자기 속내를 잘 얘기 안 해요. 그리고 본인들의 저희가 이렇게 볼 때는 고집도 있고 색깔도 있고 굉장히 강하고 때로는 또 뾰족하기도 하고 자기만의 기준이 딱 있는 분들인데 자기 속내를 잘 얘기를 안 하는 어떤 그런 게 이제 속에서는 열정은 있는데 행동으로 움직일 때 좀 머뭇머뭇하는 거, 그것만 좀 고치시면 어렵겠지만 을사년 요렇게 맞이해서 내가 삼재라는 어떤 기운에 이렇게 쌓여 있는 걸 뚫고 나오려면 삼재라는 어떤 큰 울타리를 뚫고 나오려면 내가 좀 더 과감하게 움직이는 게 올해 잘 넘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대체적으로 그래도 나쁜 기운은 아니란 말이죠. 이제 지금 음력으로 3월 지나가고 이제 4월 달 이렇게 들어오고 막 이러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움직이는데 어렵지 않고 내가 활동하는데 어렵지 않고 또 7, 8, 9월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여름이 되고 9월 달 좀 넘어가면 이제 또 가을이 되니 어쩌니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좀 과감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뭘까라고 이제 양띠분들 상담하면서 얘기를 하면 내 안에 있는 그 속내, 내 안에 있는 생각, 그런 거를 좀 옆에 좀 친한 사람들 아니면 같이 일하는 직원들한테 좀 의논을 해 가면서 해야 내가 좀 부족한 거 같이 손붙잡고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겨요. 양띠분들은 그런 어떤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좀 믿을 만한 사람 아니면 내가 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기관이나 이런 거에서 의논을 좀 해 가면서 으쌰으쌰 앞으로 나가면 을사년 7, 8, 9월 하반기까지도 잘 넘어가실 수 있으니까 양띠분들 화이팅입니다. 응원드립니다.